아, 마이크 테스트. 두둔 두둔 두둔. 음, 셔. 약간 안 보여. 나와, 나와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얌얌입니다. 여기는 삐약이. 안녕. 오늘 제가 편의점에 가가지고 처음 보는 것들이랑 한 번도 안 먹어본 것들 궁금해서 한번 사와봤어요. 한번 맛이 너무 궁금한데 먹어볼게요. 우선 제가 이거 팔찌 <laughs> 귀엽죠? 알라딘 팔찌래요. 이게 팔찌가 되나? <laughs> 이렇게 먹는 건가? 음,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맛이 맞아요. <laughs> 되게 귀엽죠? 음, 이거 보세요. 참치 모양 젤리. 진짜 똑같아. 근데 젤리인 줄 몰랐어요. 진짜 참치 갖다 파는 줄 알았어. 한번 먹어볼까? 아, 이거를 까올 걸 그랬다. 이렇게 생겼어. 어떻게 하는 거지? 오. 아, <laughs> 젤리. 진짜 젤리 모양이네. 와, 이렇게 물고기가 들어요. 참치 모양이다. 파란색부터. 아, 이거 포장 너무 잘 돼 있다. 두둔 두둔 두둔. 음, 소다 맛. 음, 노란색도 한번 먹어봐야겠다. 짠! 음, 맛있다. 망고 맛? 복숭아 맛 나는데? 음, 아, 뭐부터 먹지? 찍어 먹는 젤리고? 여러분 이거 본 적 있어요? 전 처음 봤어요. 이거 비요뜨랑 비슷한 것 같은데? 아, 포장지들이 너무 안 까지는데? 됐다. 와, 까기 진짜 힘들다. 이렇게 생겼다. <laughs> 포크도 들었어. 되게 귀엽다. 딱 찍어서 여기 뭐 젤리 있는데 짜잔. 음, 그냥 마이구미? 마이구미인가? 그거에 그냥 딸기향 첨가된 꿀 같아. 뼈가 <laughs> 음, 새콤달콤해. 이번에 왕포도알. 강력한 신맛이래. 와, 벌써부터 침 고이는데? 어, 이렇게 생겼다. 음, 셔. 근데 한 번에 딱 쉬었다가 점점 달다. 맛있네. 중독성 있네. 음, 진짜 그 왕포도알 그 아이스크림 맛 나요. 맛있다. 그리고 병아리 마시멜로. 이거는 보기만 했지 사 먹는 건 처음이에요. <laughs> 되게 귀엽다. 보여요? 꺼내놔봐야지.
병아리다. 음! 음, 이건 완전 설탕 덩어리네. 날개 쪽 요거는. 음, 엄청 달아. 음, 귀엽죠? 바닐라 맛우유. 맛있다. 요거. 소리 나는 거. <laughs> 오, 막 뇌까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. 맛있어. 에그머니나 반숙이네. 이거 되게 귀엽죠? 이거 딱 하나밖에 없었던 거예요. 그래서 바로 갖고 왔어. 어? 포장지 뜯으니까 또 여기 있어. 귀엽다. 짜잔! 오, 향은 그 바닐라 향. 오, 이, 이거야, 딱. 한번 먹어봐야겠다. 무슨 공장 냄새 나는데. 음, 향이 엄청 많이 들어간 젤리네요. 노란색도? 노른자. 음, 맛이 똑같군.
요거 뿌려 먹으면 좀 맛있을라나? 한번 뿌려 먹어봐야겠다. 음, 맛없어. 이것만 먹어야겠다. 왜 입이 자꾸 이렇게 되게 되네? <laughs> 이렇게 하면 소리가 틀려 악기 나는 것 같아. 음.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. 음. 수박바. 와, 수박바 냄새 나나 벌써. 음! 맛있다. 진짜 수박바 맛 난다. 수박바 젤리는 처음 먹어봤거든요. 음, 너무 맛있다. 음. 음, 자주 사 먹어야겠다. 아, 이거 좋다. <laughs> 이거 밭두렁 웨하스. 저 이거 처음 보고 처음 먹어봐요. 진짜 궁금하다. 헐, 포장지도 되게 귀여워. 우와. <laughs> 냄새나? 이걸로 똑같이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약간 안 보여. 나와. 나와.
짠! 이렇게 해서 여섯 개 들어있어요. 이렇게 여섯 개. 음, 옥수수 냄새 나는 거였어. 이런 거는 이렇게 먹어야지 더 맛있는데. 한 칸씩 먹는 거. 근데 이거는 크림이 아니어가지고 안에가 좀 딱딱해요. 그래서 잘 안 된다. 응? 음, 삐약이가 관심이 많네. 그냥 우리 인사하자. 이제 다 먹었으니까. 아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